한일 정상회담에 대해서 간단하게 방송합니다. 이번 일본 정상회담이 도쿄가 아닌 나라현에서 이루어지게 된 이유에 대해 어떤 언론사에서도 단 한마디도 지금 제가 어, 하는 말에 대해 단 한 군데에서도 전달하는 곳이 없었습니다. 언론사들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반성하세요. 뭐하러 청와대 출입합니까? 그리고 청와대 홍보수석 이규연 실장님, 계속 그런 식으로 하실 것입니까? 강유정 대변인도 이제는 정말 지칩니다. 이러한 내용이 홍보가 되어야 마땅한데 정치인의 언어가 제대로 해석이 되질 않으니 그 대통령이 하시는 일에 비해 그 시너지가 극대화되질 않질 않습니까? 하시는 일에 비해서 이게 홍보가 되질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답답합니다. 지치고요. 지난번 이시바 시게루 총리 때부터요, 이재명 대통령은요, 총리의 고향에 대해서 대단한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시바 총리의 고향에 대해서도 나중에 지방 발전을 보고 싶다고 하셨을 정도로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번 나라현, 그 나라현에서 만남이 예정된 것은요, 이재명 대통령이 경주 에이펙 정상회담 때 다음번에 만나, 만나 뵙게 된다면 번화가인 도쿄가 아닌 일본의 지방 도시에서 다시 뵙기를 희망한다라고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그 얘기에 다케이치 총리가 화답한 것입니다. 나라현은 다케이치의 지역구이자 고향입니다. 자신의 고향이자 지역구를 엄청나게 홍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갖게 된 것입니다. 다케이치의 지역구이자 고향인 이 나라시에서 정상회담을 제안, 제안한 것은 엄청난 기획이 숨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나라시는요, 예로부터 고구려 백제 신라시대 때 백제의 화공들이 일본으로 넘어가서 우리나라의 기와 만드는 기술이 일본에 전파된 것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기와뿐만 아니라 도자기 등 백제의 화려하고 유구한 문화유산을 전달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중국을 먼저 방문한 것으로 인해서 처음에 일본이 먼저 요청했다라고 전해지지 않았습니까? 일본의 약간 섭섭한 마음도 달래기 위해서 아마 외교상의 감성을 놓고 봤을 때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아마도 이천이십이 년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가 어, 총선 유세 과정에서 자신의 어머니가 통일교, 통일교와 엮여서 통일교의 엄청난 재산을 갖다 바치는 것에 불만을 품었던 이십 대 청년에 의해서 이제 피격을 당한 지역이 어디냐면은 바로 나라현입니다. 그 나라현, 나라시에 위치한 야마모토 사이다이 지역이 바로 그곳인데요. 그곳 북쪽 출구인 노상 지역으로 지하철역 내부는 아니지만 역 앞에서 그 진행된 참의원 선거 지원 유세 연설 도중 피격되었어요. 이 아베 신조가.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재명 대통령이 그곳을 찾아가셔서 헌화할 가능성이 저는 백 퍼센트라고 확신합니다. 어, 이곳에서 헌화하시고 묵념하는 모습이 일본 전 지역에 방송이 되고 이러한 모습이 일본 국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치는 음, 감성의 예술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외교력이 상당하신 분입니다. 어, 예술에 가까우신 분입니다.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 기획된 것도 아니고 연출된 것도 아닙니다. 이분은 감수성 자체가 예술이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환경 속에서 공부를 하시면서도 자기 노트에 시도 쓰시고 그러한 꿈을 꾸셨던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아베 신조가 피격당한 그곳에 가셔서 제가 봤을 때는 헌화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제 방송을 들으신다라면은 헌화를 가셔서 하서 하시면 좀 어떠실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아베 신조는 저도 못마땅해요. 하지만 통일교는 한국에서 파생된 잘못된 종교 아닙니까? 그로 인해서 일본이 이제 피해를 본 것도 맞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그러한 종교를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라면은 그러실 것 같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뭐 일정이 바쁘셔서 못 그러신다면은 뭐 어쩔 수는 없지만 제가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이라면 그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